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사랑과 또 열심을 허락하여 주시사 저희들의 발걸음을 이 몬트리올로 모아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먼 길에서 또 이곳까지 온 모든 하나님 믿음의 동역자들, 교회들 하나님께서 더욱 선교 기간 동안 든든히 세워주시고 또한 저희들이 가서 하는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정말 저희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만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여 주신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저희들이 경험하고 충분히 체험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오늘부터 선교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저희들 기도해왔고 기대해왔던 모든 것들이 하나님 이제 오늘부터 하늘문을 열어주시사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충만하게 내려주시고 채워주셔서 선교를 마치는 그 순간까지, 그 순간까지 저희들 긴장을 늦추지 않게 하시고 더욱 깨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가며 하나님 함께 섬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위에 진행되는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 도움의 손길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 앞에서 그 일정들을 인도해가는 지도자들, 리더들에게 하나님 지혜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